없겠지, 여기?
좀 볼까? 오, 이거 차도 있어.
이거는 사장님 차인가?
소품. 소품인데 그냥?
<laughs> 소품이겠지?
<laughs> 응. 와, 저 해골 봐봐요. <laughs> 완전 할로윈.
아, 이게 음식도 되네. 원래 음식도 됐었나?
그렇네요. 기억이 안 나.
나도 기억이 안 나네.
이게 뭐야?
크로와상이라고요?
와.
배불러. <laughs> 보자마자 배불러.
<laughs>
우와, 이런 거 귀엽다. 이거 하나 할까요?
그럴까?
딴 것도 있다. 봐봐.
<gasps>
아, 지금 이벤트 중이네, 이런 거.
그렇네. 할로윈 그거네.
할로윈 때 잘 왔다.
그러니까.
귀엽네. 우와, 미쳤다, 미쳤어.
와, 이것도 맛있겠다.
우와, 이거 뭐야? 지금 배부른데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맛있겠다고 생각했는데. 바로 먹어볼까요?
생일 케이크 주문 받습니다.
대박.
와, 다 맛있게 생겼다.
그러게요.
<laughs>
너무 맛있겠다. <laughs> 촉촉하겠다, 이거.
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어.
뭐 할까?
아, 이거 좀 많아 보이고.
많아 보여요?
이거 먹고 싶어요.
이거 먹고 싶어요.
네.
이거 고를까요?
네.
그나마 좀 이쁜데.
좋아.
또 뭐 하나 더?
얘는 샤인머스켓 이런 건가 본데?
오, 진짜네?
그쵸?
헐.
거기 완전 초코.
거기에 초코를 부었네?
아, 먹어볼까?
초코퐁당. 와우.
어떡할까요? 먹어볼래요?
그럴까요?
좋아.
이건 완전 그거잖아. 탕후루 초코 버전.
<laughs>
먹어볼까?
좋아. 얘 할까?
이 할까? 치즈 베이글. 탕후루 버전.
좋아. 이렇게 하고 음료 할까요?
좋아요. 안녕하세요. 저희 혈액풍선 하나랑요. 네, 아메리카노 디카페인으로 하나 주세요. 네, 아이스로 주세요. 2층에 자리가 있나?
올라가 볼까? 여기로 해서 쭉 가볼까요?
그러면 사람이 있네.
아하. 이런 데 앉을까?
그래도 되죠.
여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. 다 보이고.
그쵸, 다 보이고.
대박.
앉기는 불편할 수 있겠다.
저기? 근데 나 여기 앉고 싶어요. <laughs> 뭔가 분위기 있어.
분위기 있어?
어.
그쵸? 에헤헤.
진짜 예쁘게 바뀌었다.
좀 뭔가 더 예뻐졌다.
어. 좀,
안쪽은, 그쵸?
뭐랄까, 한 톤으로 딱 된 느낌?
어, 통일된 느낌.
원래는, 맞아. 원래는 좀 알록달록한 느낌이었어.
조금 애매했잖아요. 구조 자체는 똑같은데 색상이, 그쵸? 튀는 게 좀 있었는데.
맞아. 어. 안에 뭐가 있어.
응?
안에 뭐가 있어. 밑에.
아, 제가 차는 맛인가요?
<laughs> 네. 약간 베리류가 있는 느낌.
음, 끊어 먹어야 되나?
그러게.
이거는 먹을 때 받쳐야 될 것 같은데. 잠깐만요.
그러면 저거 그냥 가시자.
응. 그냥 통일된 걸로 받쳐 먹자.
응.
먹기는 너무 불편하게 먹어요.
불편한.
먹어볼래요, 자기?
음.
괜찮아요?
<laughs> 맛있어.
음,
음.
음. 이건 맛없으면 죄다.
그니까.
와, 탕후루가 맛있는 이유가 이래서 맛있는 거예요.
그니까. 얘는 머랭인가 보다.
머랭. 난 이 머랭 먹어야지.
<laughs> 안 돼.
쓰러졌어. 자,
<laughs> 좋아요.
이래서 피곤했나봐요.
막 누워버렸네.
어젯밤에 피곤했나봐요.
아. 음. 마셔볼래요?
먹어봐도 되려나? 응?
맛있어.
힐링 포션이 있다면 이런 맛이랄라?
<laughs> 그런가 봐. 체력 포션이네.
약간 체력 포션이야. 파워에이드 맛 같기도 하고.
음.
옛날에 파워에이드 비슷하게 해서 이렇게 힐링 포션이랍시고 만든 거 있었는데.
음.
하나 더 먹어도 될까요?
당연하죠.
와, 무시하게 먹을래요?
<laughs> 아니요, 우리 잘 먹어요. 위에 거 한번. 와. <laughs>
<laughs> 유튜버 놀인가요?
네, 초점댐. 아.
내가 원래 단 거를 잘 안 좋아하는데 이건 좋아할 만하다.
응. 응. 맛있죠?
너무 맛있어.
응.
좀 충격적이다.
응.
근데 난 탕후루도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.
음.
근데 이건 맛있네. <laughs> 이거는 미묘하게 맛이 밸런스가 맞네.
<laughs> 확실히, 음. 초코 맛이니까. 탕후루는 아예 설탕 맛이라서.
아예 설탕이라서 그런가. 진짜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.
음.
근데 얘는 왜 이렇게 맛있어?
<laughs> 음.
당황스럽네.
이것도 맛있다.
응. 떨어져, 제발. <laughs>
<laughs>
제발. 우와!
그 녀석을 먹어야겠네요. <laughs> 음. 떨어져 있었네?
오. 와, 보름이야. 행복해지는 맛이다.
음.
이때 아니면 안 팔겠네.
그렇겠지?
응.
음. 비슷한 건 팔려나? 모르겠다.
<laughs>
제가 먹어도 되나요?
응.
<laughs> 네, 여기 있던 거였어.
아까 머랭친구 먹지 않았었어요?
세 개였어, 총.
아, 음.
아.
계속 먹게 되네?
맞아.
안 먹을라 그랬는데.
<laughs>
이거 그냥 찝을게요.
네.
감사합니다.
헤이.
여기도 바닥만 바뀌었네.
맞아, 여기도.
이거 자체는 있었는데.
맞아. 이거 난 할로윈 이거 생각도 못했는데 다들 뭐 옷 챙겨 입고 왔네.
아, 뭔가 해놨다, 그쵸?
<laughs> 할로윈 옷 입고 왔네.
그러니까 옷도 그쵸?
코로나에.
뭘려나?
그러게? 들어가도 되는 건가 그냥?
귀신의 집 느낌이려나? 우와, 이거 어떻게 꾸며놨지?
우와.
아, 신기하다. 할로윈 때마다 일어나?
그런가?
아니, 소품을 다 어디서 구했어, 이런 거?
그러니까, 우와.
응.
와.
깨알 같네?
그러니까. 피잖아.
어,
어? 암흑술사 아니야?
맞아.
<laughs>
우와, 우와, 짱 신기하다.
와, 눈 뭐야?
아니, 애기들도 할로윈인 게 너무 웃겨.
응. <laughs> 그래서 옛날 누워가지고,
맞아, 빨간색. 그걸 뭐라 그러지?
그거 각 빈백. 여기로 가봅시다.
어, 대박이다. 아니, 애들 이렇게 확실히 즐기는구나.
귀엽잖아. 그러게.
너무 신기해, 나 지금.
<laughs> 이거 할로윈 즐기는 거.
좀 당황스럽달까? 이 정도로 즐기는 거예요?
어, 그런가 봐. 뭐 보통 코스프레를 하지.
어, 그렇긴 한데, 이렇게 진짜로 진지하게
어, 좀비나 뭐. <laughs>
하는 걸 처음 봐서.
응. 여기 안 볼까?
응? 진짜 결혼식 그거 같다.
어, 나무에도 뭐 해놨다.
어? 어, 그러네.
어,
나중에, 아, 밤 되면 빛날 것 같다. 야광.
그러려나? 그럴 수도 있고.
그렇지 않을까? 종인가?
그냥 종이 같은데, 저건.
그래?
아니다. 아, 중간에 뭔가 빛 같은 거 해놓은 것 같아.
아, 있어? 어, 잘 조심하고요.
네, 좋아요.